있는 미정 씨.
제발 제발 비나이다. 이번만은 꼭 제발.
뭘 그렇게 간절하게 비나했는데 면접 결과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군요. 취업 전선에 뛰어든 지 오 개월이 지났지만 매번 불합격을 받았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신용정보회사? 한번 지원해볼까?
고민 끝에 한 신용정보회사에 지원하게 된 미정 씨. 기다리고 기다리던 끝에 합격 통보를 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첫 출근하게 된 박미정이라고 합니다.
어, 그래요? 어서 와요. 일단 신규 사원에서 기존 사원으로 전환되는 조건과 기준이 있어요. 사실 뭐 미정 씨가 하는 일은 어렵지 않아요. 기존 대출금을 상환하게 한 후에 새로운 대출금을 시행하기 위한 그런 업무들입니다.
꿈에 그리던 직장 생활을 시작한 미정 씨. 그 누구보다도 열심히 일했는데요. 대출금을 회수하는 업무를 도맡아 했답니다.
입금 완료됐다고 합니다.
어, 그래. 수고했어. 잘했어.
네.
응, 그래. 얼른 업무 봐.
예.
그런데 상사의 표정이 어딘가 수상쩍어 보입니다. 그리고 다음 날.
박명 씨, 경찰입니다. 사기죄 사문서 위조 및 동행사기로 체포합니다.
네? 저요? 제가 왜요? 저, 전 아무 잘못한 게 없는데.
미정 씨가 잘못한 건 무엇일까요? 해답을 찾기 위해 다양한 범죄 해결사로 불리는 황영 변호사를 찾았습니다.
코로나 등으로 인하여 취업난이 가중되는 요즘 고생 끝에 구직을 하였는데 생각지도 못하게 보이스피싱 범죄자로 인정되어 전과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일을 피하기 위해서는 업무에 비하여 급여가 높은데 특별한 경력이나 기술을 요구하지 않는 경우 보이스피싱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또한 구직자가 회사 본사에 전혀 가본 적도 없고 회사 담당자들과 실제 만난 적도 없으며 채용 절차 및 업무 지시가 전화와 에스엔에스만으로 이루어지는 경우 보이스피싱 현금 수거책으로 이용될 가능성을 의심해야 합니다.
실제 보이스피싱 현금 수거책이 되어 범죄자로 전락하는 청년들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요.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업무에 비해 급여가 높거나 채용 절차, 업무 지시가 전화상으로 이뤄질 때 의심을 해봐야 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 시작합니다. 음악을 들으며 걷는 용석 씨. 그런 용석 씨를 살펴보다가 다가오는 미모의 여성.
저기요, 저기 혹시 실례합니다만 이 근처에 서점 어디 있는지 아세요?
예? 아, 서점이요?
예.
그 저 이쪽으로 쭉 내려가시다가요.
아, 알고 보니 길을 물어보려고 한 것이었군요. 친절하게 길을 알려준 용석 씨. 그런데 알려준 길로 가지 않고 용석 씨의 뒤를 쫓습니다.
아, 아까 길을 물어보셨는데 못 찾으셨나요?
에이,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사람 공부를 좀 한 편인데 아까 말씀을 나눠보니까 인상이 너무 좋으시고 기운이 너무 좋으신 거예요. 근데 기운이 어딘가 좀 막혀있는 부분도 있다, 뭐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당황한 기색이 역력한데요.
이게 선생님의 앞길을 밝혀주고 이게 선생님 또 기운을 밝혀주는 그런 귀한 초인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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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안 산다니까요. 아, 참나.
아니, 제 말씀 조금 더 들어보시면 이게 그냥 초가 아니란 걸 알 수가 있거든요.
정말 자꾸 이러시면 내가 경찰에다 신고할 겁니다.
용석 씨에게 자꾸만 물건을 사라고 강요하는데요.
아니, 어떤 사람이 와서 자꾸만 초를 사라 그래갖고, 아, 나 지금 살 거 아닌데 귀찮게 굴어요. 예, 빨리 와주세요. 예, 여기 여의도에 있어요.
용석 씨가 분명히 거절 의사를 표시했는데도 끈질기게 가는 길을 쫓아가며 물건을 사라고 강요하는데요. 심지어 용석 씨의 집 앞까지 따라간 여성. 이런 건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아니, 안 사요.
요청하지 않는 물품을 억지로 강매하는 경우에는 경범죄 처벌법상 물품의 강매 및 호객행위에 해당하기 때문에 역시 십만 원 이하의 벌금, 구류 또는 과료형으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사이비 종교단체가 단체 가입을 강요하거나 상대방의 의사에 반하여 지속적으로 접근하여 가입을 강요하는 경우 경범죄 처벌법상 단체 가입의 강요 및 지속적 괴롭힘에 해당하여 십만 원 이하의 벌금, 구류 또는 과료형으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물품 강매 또는 사이비 종교 포교활동 범죄 발생률은 얼마나 될까요?
최근 사이비 종교 관련된 범죄가 증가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어, 경제 상황이 어려워짐으로 인해 가지고 종교에 귀의하거나 혹은 이제 물품을 억지로 강매하는 경우가 늘어남에 따라 이런 범죄가 증가하는 것 같습니다.
누군가 물품을 강매하거나 원하지 않는데도 사이비 종교단체에 가입을 강요한다면 경범죄 처벌법으로 대처가 가능하다는 사실 잘 알아두세요. 일상 속 범죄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거리를 이동하는 수단으로 다양한 교통수단이 있지만 최근 젊은 층 사이에서 인기 폭발을 누리고 있는 것이 있었으니 바로 전동 킥보드입니다. 짧은 거리를 효율적으로 이동할 수 있어서 인기 만점!
아니, 제가 또, 아, 정말 저거 타고 다니면 안 되는데, 정말. 내가 위험하다고 몇 번을 얘기했는데 그래.
전동 킥보드를 타고 다니는 딸의 모습을 볼 때마다 아빠는 걱정이 태산이라는데요.
야, 이 녀석아. 잠깐만, 잠깐만.
어, 아빠.
너 이거 범죄야, 범죄. 알겠냐?
어, 이게 무슨 범죄야. 이거 누구나 다 타고 다니는 거야.
너 저 헬멧도 안 썼지? 거기다가 저 인도로 다녔지? 그리고 이거 원동기 장치, 그 운전면허도 없잖아.
아, 이걸 누가 범죄라 그래.
앞으로 이거 압수야. 자, 가자.
어?
아, 그냥 가.
아, 아빠, 내가 타니까.
타지 마, 타지 마.
정말 아빠의 말대로 범죄에 해당할까요?
전동 킥보드는 원동기 장치 자전거로 분류되며 도로교통법상 각종 규제를 위반하는 경우 범칙금 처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십육 세 이상의 자가 원동기 면허 이상을 보유하여야 하며 안전모를 착용하여야 하고 인도주행은 금지됩니다. 두 명 이상이 탑승하는 것도 금지됩니다. 또한 음주를 한 상태에서 전동 킥보드를 운전하는 경우 음주운전에 해당하여 위와 같은 행위를 위반하는 경우 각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범칙금은 행정처분이므로 전과가 남지 않지만 기간 내에 범칙금을 납부하지 않을 경우 직결심판에 회부되어 이십만 원 이하의 벌금형이나 구류, 과료를 선고받을 수 있습니다.
전동 킥보드를 이용하는 건 좋지만 법을 어기면 안 되겠죠.
안전수칙을 꼭 지키세요.
자칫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안전수칙을 지키는 게 중요하겠죠. 전동 킥보드를 탈 때 안전모 착용은 필수. 그 밖에도 원동기 장치 자전거 면허를 보유해야 하고 인도주행 불가 등 다양한 사항을 잘 지켜서 타시길 바랍니다. 한국 청년 열 명 중 네 명꼴로 주거 난민 상태라는데요. 누구나 내 집 마련을 꿈꾸지만 억소리 나는 전세금 때문에 전세를 구하는 일도 만만치 않다고 합니다.
아까 본 집이 마음에 드는데 아니, 요즘 전세 사기가 많잖아요.
예. 예. 그렇죠.
괜찮을까요?
뭐 건물이 은행자도 없고 주인이 건물이 많아요. 그러니까 전세 보증금은 안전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아, 그리고 관리비를 선지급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죠.
그게 또 번거롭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선지급해 놓으면 편하죠 뭐.
<laughs>
열심히 발품을 판 덕분에 마음에 드는 집을 계약하게 된 수정 씨. 그동안 반지하에서 살다가 직장 생활을 하며 모은 돈과 부모님이 보태주신 돈으로 집다운 집에서 살게 된 거죠. 그리고 어느덧 찾아온 전세계약 만료 기간. 편안하고 안락한 생활을 즐기던 그녀, 이제 집을 구해야 할 때가 찾아온 건데요. 그런데
어? 왜 불이 안 들어오지? 어?
화장실 전구가 나간 건가 싶었는데
어? 뭐야? 아니, 이건 또 왜 안 돼? 아, 뭐지? 전기가 나갔나?
정전인가 싶던 그때 수정 씨에게 날아온 문자 한 통.
아, 관리비 미납? 말도 안 돼.
일 년치 관리비를 냈는데 미납된 상황. 게다가 이사를 가려면 전세금을 돌려받아야 하는데 집주인은 약속을 어기기 일쑤입니다.
이, 이번엔 진짜겠지?
전세 계약은 만료됐지만 전세금을 받지 못한 수정 씨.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되는 거야? 어, 내 돈.
문자를 해도 전화를 해도 답이 없는 집주인 때문에 속이 새카맣게 타들어가고 맙니다.
아빠도 대출받아서 도와준 건데 미안해.
전세 사기를 당하게 된 수정 씨. 청춘들의 꿈을 짓밟는 전세 사기, 예방책은 없는 걸까요? 깡통 전세 사기는 건축주, 공인중개사, 전세권 설정자의 공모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매매 금액이 사억 원인 주택이 있다고 가정할 때 건축주는 공인중개사에게 사억 원을 분양대금으로 하고 차액은 공인중개사에게 리베이트로 약속하게 됩니다. 공인중개사는 명의만 빌려줄 집주인을 구한 뒤 건물가 사억 원보다 일억 원 높은 오억 원으로 전세 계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명의를 빌려준 가짜 집주인은 전세금 반환 자력이 없는 상황이므로 전세권자가 실제 사억 원인 주택을 오억 원에 강제 매입하게 만듭니다. 전세 사기 예방법 알아볼까요?
전세 사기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전세 계약 전에 공인중개사무소 여러 곳을 방문해서 시세를 잘 확인해야 합니다. 전세금이 주택 실거래 가액보다 높은 경우 전세 사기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 허그와 같은 전세보증금 반환 보증보험을 가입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세 번째, 전세 이력이 전혀 없는 주택보다는 기존에 전세 이력이 있는 주택에 전세 계약을 하시는 것이 조금 더 안전합니다. 전세 사기를 당하는 경우 형사고소로 법적 대응이 가능합니다. 다만 갭투자로 인정되는 경우 사기의 고의가 인정되지 않아 처벌되지 않는 등의 어려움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전세 계약 시 건물가의 시세를 확인할